짜잔! 같이 볼까요? 기대가 됩니다. 오, 예쁘죠? 이거 제가 산 건데 하트 모양의 핀버튼. 제가 요즘 가방에 이렇게 주렁주렁 핀버튼 다는 거 하고 있어서 핀버튼 모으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타백이라고 아세요? 가방을 못 살게 군다는 뜻에서 이타백이라고 하는데 막 핀버튼이랑 막 키링 이런 거 주렁주렁 달고 하는 그 일본 그런 문화래요. 이타백 전용 가방이 있어서 살까 하다가 그냥 제 가방에다가 해주고 있습니다. 귀여워. 예뻐 예뻐. 핑크 핑크. 그 다음에 어 이거 지퍼백 핑크도 예쁜데? 뭔가 덤 같은. 덤으로 핀버튼을? 대박. 대박 대박. 예뻐 예뻐. 반짝거림. 오, 컴퓨터는 오타쿠인가? 핑크 핀버튼 두 개 생겼다. 예. 둘 다 안대를 하고 있군요. 제이케이가 뭐지? 귀여워. 귀엽다 이거. 강아지 이거 닥순투? 그거죠. 스탬플로 찝는 거. 이거 너무 귀엽더라고요. 반짝임이 약간 있는 약간 엽서 재질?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여워. 이거 카드 같은 거 포인트 하면 좋을 것 같다. 이거 여름에 빙수 생각나는 스티커랑 I love you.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I love you sticker. And 오, 창문 예쁘다. 다이어리 이거만 붙이면 끝. 너무 예쁘죠? 덤이 요렇게 있고요. 제가 산 거는 요렇게 있습니다. 우후. 어? 일 번부터 점을 이어보세요. 귀여운 그림이 나올지도. 고양이네요. 이렇게. 오, 이거 스티커 너무 귀엽다. 잘 샀고요. 빙꾸빙꾸한 스티커. 핑크 머리도 귀엽고 예쁘죠? 이것도 귀엽죠? 요 뒷대지는 이렇게 돼 있고 세일러복, 세일라복, 세일라복. 근데 민간인이었나? 일반인이었나? 약간 그랬는데. 귀여워. 오, 이거는 여름에 쓰면 좋겠지. 날아다니는 거 너무 귀여운데요? Happy birthday. 약간 좀 저렴했던 것 같은데 이천 원대? 근데 되게 작긴 작아요. 랜덤 세 개, 요게 사천 원이었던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작은 거 세 장 있습니다. 천사악마? 이런 느낌. 이건 팬더 용이 있는데 이거 이천사 년 용 그건가 봐요.
이번에는 이삼룸에서 제가 처음으로 사봤어요. 좀 평소에 안 사던 스타일이 꽤 있더라고요. 이렇게 샀고요. 이상해 스티커 구경민. 택이 조금 특이하잖아요? 택이 특이하고 스티커도 뭔가 제가 안 사본 느낌이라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다리만 있는 것도 있고. 이상해. 진짜 이상해. 타이니펫. 타이니펫이라는 브랜드입니다. 펜두리. 얘 이름이 펜두리인가 봐요. 상상력이 풍부하고 웃음이 많은 팬더예요. 요즘 약간 이렇게 눈이랑 코의 간격이 긴 게 조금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이것도 인스타에 광고, 광고 떴나? 그래서 보니까 귀여워서 샀어요. 손그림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N과 S극처럼. 여기 자석입니다. 귀엽죠? 토마토 아지트. 빨초의 색감, 노란색까지 이 쨍한 느낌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치비카라 클럽 블루소다 실 스티커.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반짝반짝 되어 있는 느낌이고, 핑크랑 블루 이렇게 있었는데 블루가 조금 더 시크하고 예뻐 보여가지고 블루로 택했습니다. 이거는 웨이트 패치 직장인 버전. 사진 같은 데다가 요거 한 개만 딱 붙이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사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귀엽지 않아요? 메론소다. 맛있게 드시든가. 미희님이고 일일메이드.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 요만합니다. 이거는 뭔가 굉장히 파스텔 파스텔하죠? 종이도 굉장히 얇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되게 얇은 타입이라서 붙이면 내가 그린 듯한 느낌 날 것 같아요. 스티커보다. 오, 눈속임이 가능한 스티커다. 에? 뭐야, 그 그냥 흰 종이만 있고 뭐 정보가 하나도 없네요. 평소에는 좀 안 살 것 같은 그림체달까? 그런 건데 여기 생각보다 되게 유니크하고 예뻐가지고 샀어요. 이것도 형광으로 테두리 돼 있어서 이것도 붙이면 포인트 될 때, 포인트 되고 너무 예쁠 것 같고, 아, 예전에 이런 그림, 그림체로 된 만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특이하고 예쁘지 않나요? 고고 프로젝트 다운베이하고 이팔하고 약간 지렸죠. 저는 노담입니다만. 포인트 몰라. 이삼룸 자체 스티커인 것 같거든요. 굉장히 느낌 있는 것 같아서 저렴하기도 하고. 이걸 잘라 쓰는 건가? 이거는 지금 판으로 돼 있어서 잘라 쓰는 스티커고요. 이삼룸 스티커. 유액기. 이것도 그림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나 완전 성공할 거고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나 완전 성공할. 기본 홀로그램 박별 키스컷. 제가 또 별에 환장하는데 이건 또 실버라고 하니까 안 살 수가 없지 않나요?
이렇게. 오, 예쁘죠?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 야, 이제는 내가 스티커를 늘리지 않겠다 했는데 정말 습관이 무섭더라고요. 어느새 결제하고 있는 나를 발견. 이삼룸에서 샀는데 그 타이니펫 샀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작가님이 타이밍 맞춰서 통판을 여신 거예요. 제가 이사 전에, 전에 주소로 보내는 바람에 좀 빨리 보내주셨는데 늦게 받았어요. <laughs> 먼저 요거부터 뜯어볼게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짜잔. 짜잔. 제가 랜덤팩이랑 유월 신상팩을 샀거든요. 이건 먼저 랜덤팩인 것 같아요. 어, 다섯 개 아니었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네? 와우, 스티커가 일곱 개. 근데 대강 봤는데도 저한테 다 없는 거인 것 같아요. 먼저 볼게요. 목욕탕. 귀엽죠? 이거 여름 되면 또 샤워할 일이 무진장 더 많잖아요. 하루에 몇 번씩 하는데. 화장실 하수구 뚜껑인가? 이거 뭐지? 이거 밀크티 먹는 찜질방인 것 같고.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선녀 남고 이런 건가? 귀여워. 머리 말리는 것도 있고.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엽다. 컴퓨터 월드, 컴퓨터 월드. 어, 이거 빼고는 컴퓨터 관련된 게 딱히 없는 것 같긴 한데 여러모로 잘 쓸 수 있겠다. 너무 귀엽다. 이거 눈, 입이랑, 눈이랑 입이랑 여기저기 다 퍼진 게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어, 저는 다 귀여워. 이 그림자가 너무 망충망충해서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프레임 같은 걸로 해도 귀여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컴퓨터 월드였고요. 그다음에 이건 Imagine. 어, 나 이거 예쁘다고 생각했어. 맨 처음에 저 인스타에 광고로 이거 떠서 알게 됐거든요. 타이니펫. 근데 얘가 품절이라서 못 샀거든요. 근데 오, 랜덤팩으로 받으니까 얘가 있어. 별, 내가 좋아하는 별. 너무 예쁘지 않아? 색감도 그렇고 그림체도 그렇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젖소. 헉, 돌고래. 근데 얼마 전에 젖소 스티커를 찾았는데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 있네. 그다음에 요거는 트레인. 여행 갈 때 유용하겠다. 어, 여행 갈 때 너무 이거 막 뭐 해리포터 같다. 어, 여름에 휴가 갈 때 이런 거 쓰면 좋을 것 같죠? 유일하게 이건 있습니다. 이거 저번에 샀다고 보여드렸을 거예요 아마. 피터팬? 외계인도 있고 돗자리 깔고 누워있는 이 여유, 하늘 보는 이 여유. 아, 외계인이 아니라 피터팬이었나봐. 피터팬? 이것도 큰 사이즈의 스티커. 플라워 팝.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오, 어, 귀엽다. 이거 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장을 랜덤으로 받았습니다. 예. 새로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이런 랜덤 팩으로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짜잔! 여름 색깔에 맞춰서 하늘색 봉투인가 봐요. 빵빠빵빠빵. 짠! 오! Cutesy! 귀엽죠? 이번에는 새롭게 사람을 그리신 것 같거든요. 딱 그 강저씨? 이 강저씨 느낌 그대로 사람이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얘는 강저씨고 얘는 큐트씨인가 봐요. See you summer. See you, see you summer. 어, 뭔가 딱 여름에 맞게 청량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와, 이렇게 튜브 끼고 물놀이 해보는 게 언젠지. 여름 다이어리 써주면 너무 시원하고 상큼해 보일 것 같지 않습니까? Girls Life 열두 피스가 있고요. 이게 수박 먹고 댄스 댄스 비버 라면 먹고 기타 치고 하는 약간 Girls Life가 있고요. 사이버 팬두리 약간 약간 롱키티 같은 롱롱한 몸매 몸몸 몸매. 이거 마치 파이를 끌어안고 있는 나달까? 그 다음에 Girls House 집에서의 생활인 것 같죠? 누워서 핸드폰 하고 까까 먹고 친구랑 놀고 약간 이런 느낌. 펜두리 life 두 번째, 펜두리랑 펜두리 girl이랑 같이 있네요. 여기는 사각 스티커도 있어요. 이렇게 사각도 있고 버블 원, 투, 쓰리, 포 버블 버블. 약간 내 스타일인데 요거? 요거 찜꽁. 그래서 한 번에 한 번에 열네 장이 생겼어요. 바인더를 만들어야 할지도. 내 사이즈가 제각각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제가 간만에 다이소를 갔는데 여기 있더라고요. 제가 약간 음식에 관련된 스티커가 없어서 여기 귀여워 보여서 요걸 샀어요. 두 가지 디자인 각 두 장씩. 짠, 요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있고요. 각각 두 장씩 해서 네 장에 천 원입니다. 콜라랑 마요네즈 케찹 있고 토마토, 메론소다, 스시, 이건 디저트인가 봐요. 케이크랑 푸딩, 메론빵, 뭐 이런 커피 이런 애들. 어? 어? 뭐 여기 기스 여기 한 줄 같다. Oh my god, 나 불량스. 어, 여긴 아닌데. Oh my god, 불량스. 귀여운 스티커 네 장 다이소에서 샀고요. 그리고 제가 요것도 샀어요. 포켓몬 엠보 스티커가 있더라고요. 근데 요 피카츄가 너무 귀여워서 요걸로 사봤어요. 이상해 시도 내가 좋아해. 이게 풀 포켓몬인가봐요.
저도 녹색 좋아하니까 이 풀 포켓몬으로 한번 사봤어요. 통구할 때 좋겠다. 이렇게 해서 스티커 안 산다고 했지만 역시나 사는 습관이 무서운 다꾸러의 스티커 쇼핑이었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